안녕하세요. 포트트릭입니다. 혹시 어제 방영된 골때녀 월클과 원더 경기 여러분 다들 시청을 하셨나요? 사실상 결승전이 될 경기이자 엄청난 명승부가 나올 거라고 프리뷰 영상 때 말씀을 드렸지만 진짜 이 정도로 역대급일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야구 중계 때문에 방송이 밀려서 이 주나 기다렸다 재개된 골때녀였는데요. 이 정도면 그동안 기다렸던 이 주라는 시간이 아깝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아, 물론 다시는 방송이 연기되는 일은 없어야겠지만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제 있었던 GIFA컵 육 강전의 마지막 경기 월클과 원더의 경기 리뷰를 해보며 벌어졌던 일들을 다시 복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를 앞두고 많은 골때녀 시청자분들도 치킨에 맥주 시켜놓고 본방을 봐야겠다며 기다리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았던 것 같은데요. 같은 시간 타 방송에서는 한국 시리즈 야구 중계가 방송되고 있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는 방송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아쉽게 패배했지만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월클을 살펴보면요. 원더를 맞아 누구보다 심기일전을 했을 거라 보여집니다. 아시다시피 두 팀의 가장 최근 경기는 지난 G리그 개막전에 있었는데요. 아무리 축신 마시마가 원더에 합류했다고는 하지만 월클은 그 전 시즌에 우승팀이었기 때문에 영 대 오로 대패한다는 건 누구도 예상 못한 사건이었죠. 스코어뿐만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참담할 정도로 너무나도 일방적이어서 월클에게는 기억조차 하기 싫은 치욕스러운 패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월클은 제이가 합류하며 완전 다른 팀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반 초반 원더의 기세에 눌리긴 했지만 월클의 흐름은 나쁘지 않았는데요. 시작하자마자 불의의 일격으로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 전반 사 분에 터진 사오리의 득점 장면은 너무나도 멋있었습니다. 수비 상황에서 볼을 스틸한 제이는 그대로 드리블로 치고 나가면서 원더의 오른쪽 라인을 돌파했고 반대쪽에는 사오리가 뛰어들고 있었죠. 제이는 오른발 잡이임에도 이 상황에서 반대쪽으로 침투하는 사오리에게 왼발로 대지를 가르는 멋진 크로스를 올려주었는데요. 사오리는 논스톱으로 슈팅을 날리며 어마무시한 동점골을 성공시켰죠. 그야말로 모든 것이 완벽한 골이었습니다. 제이의 멋진 드리블과 시야, 사오리의 멋진 off the ball 움직임과 마무리 능력이 돋보인 장면이었는데요. 이 골 장면은 예고편을 통해 이미 공개가 된 적 있는 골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보는데도 정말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을 정도로 멋있었습니다. 아마도 골때녀 역대 골 장면 중 최고의 골 장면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요? 이게 전반 사 분이었는데 제이는 곧바로 또다시 어마무시한 본인의 능력을 보여주며 역전골을 성공시킵니다. 전반 사 분 만에 한 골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진짜 차원이 다른 선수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이 대 일로 역전을 하며 이번 경기에서 원더를 상대로 복수를 하는 건가 싶었지만 월클의 이번 경기 가장 큰 실책은 소유미를 막지 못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소유미에게 해트트릭을 허용하면서 사 대 이까지 점수차가 벌어졌죠. 후반에 육 분을 남기고 두 점을 뒤진 상태에서 공격을 퍼부었지만 번번이 빗나가면서 잘 싸우고도 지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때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멋진 장면이 나왔습니다. 원더 진영의 왼쪽에 월클의 kick-in 상황에서 나티와 제이는 둘이서 두세 차례 패스를 주고받았고 마지막에 제이가 왼발로 회심의 슈팅을 날렸는데요. 이 슈팅은 아쉽게도 골대를 살짝 벗어나며 득점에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둘이서 패스를 주고받고 슈팅까지 마무리하는 이 장면은 정말 이피엘이나 라리가에서 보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이걸 위해 제이와 나티가 따로 연습 때 호흡을 맞춘 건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골때녀에서 이런 플레이까지 볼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득점이 되었다면 정말 골때녀 역사상 최고의 골로 기록될 뻔했겠지만 이 슈팅마저 빗나가면서 월클이 이제 한계인가 하고 느껴졌습니다. 후반이 되며 에이스인 제이가 급격하게 체력이 저하되면서 힘들어하며 더더욱 패색이 짙어지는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월클은 예전과 다르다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었죠. 월클은 나티의 프리킥 골과 사오리의 추가골까지 나오면서 사 대 사로 기어코 동점을 만들었고 하마터면 역전골까지 성공시킬 뻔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종료 직전 마시마에게 통한의 결승골을 내주며 패배했는데 이때 김병지 감독의 선택이 좀 아쉬웠습니다. 골키퍼 캐시는 빌드업에 장점이 있는 선수가 아닌데 김병지 감독은 계속 자신감 있게 나와서 빌드업을 하라는 지시를 내렸고 중앙선 부근까지 무리하게 전진한 캐시는 그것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던 마시마에게 볼을 뺏겨 득점을 헌납하고 만 것이죠. 결국 경기는 오 대 사로 원더가 승리했지만 두 팀은 너무나도 훌륭한 경기력으로 잘 싸웠기 때문에 박수를 아끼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를 지켜본 사 강 진출팀 구척과 국대팸은 이 두 팀의 경기력에 벌써부터 벌벌 떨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다음은 멋지게 승리한 원더우먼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시작 전부터 마왕 마시마와 제왕 제이의 대결에 가장 큰 포커스가 맞춰져 있던 경기였는데요. 역시나 이 둘은 경기 초반부터 엄청난 존재감과 활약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은 선수는 사실 소유미였는데요. 소유미는 경기 시작하자마자 김설이 패스를 받아 전반 일 분 만에 골을 넣었죠. 예고편에서 소유미의 골 장면이 이미 나왔었기 때문에 깜짝 놀랐었는데 이걸 보고 잘하면 추가골도 넣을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유미는 추가골을 넘어 무려 생애 첫 해트트릭을 기록했는데요. 골 넣는 것 빼고 다 잘한다는 소유미였는데 이제 골까지 이렇게 넣어버리면 정말로 어떻게 되는 건지 나날이 발전하는 소유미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되긴 했지만 사실 소유미는 득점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엄청난 공헌을 세웠는데요. 상대팀 에이스인 제이를 맨마킹하면서 몸싸움에도 전혀 밀리지가 않았고 공격수였지만 수비 가담도 정말로 적극적이었습니다. 이날 소유미 활약상만 놓고 보면 진짜 두 명 몫을 혼자서 다 하는 느낌이었죠. 득점, 수비는 말할 것도 없고 특히 볼을 가졌을 때 탈압박하는 능력은 이제는 골때녀에서 최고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후반 육 분에는 탈압박으로 수비를 제치고 반대편에 있던 우희준에게 패스를 연결시키며 득점을 어시스트하는 장면도 나왔는데요. 세 골 일 도움의 수비 공헌까지 개인적으로 이날 경기 엠브이피는 소유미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너무 많이 뛰는 모습을 보여줘서 사실 후반에 또 다리에 쥐가 나면 어쩌나 하고 걱정을 했는데요. 이제는 체력적으로도 준비가 많이 되었는지 쓰러지지도 않고 풀타임을 끝까지 뛰더라고요. 경기 중 방송에서도 나왔지만 현재 골때녀 신계의 마시마, 제이, 박하얀 이렇게 세 선수가 있다면 이 신계를 강력하게 노크하는 선수는 바로 소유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네요. 소유미와 더불어 이번 경기에서 또 인상 깊게 본 선수는 김설희였습니다. 항상 경기마다 조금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게 사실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날 김설희는 뭔가 각성을 한 듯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패스를 받을 때도 전과 다르게 조금 더 안정적이었고 볼을 받아서 측면을 돌파하는 모습이 자신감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특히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김설희의 가장 큰 장점인 강력한 오른발 슈팅을 제대로 보여준 경기였다고 생각됩니다. 원더의 공격 장면에서 가장 효율이 좋고 위력적이었던 게 바로 김설희의 오른발 크로스 공격이었죠. 사실 찬볼들이 다 슈팅이었는지 크로스였는지 조금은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날 이 도움을 기록했고 공격수들이 좀 더 기회를 잘 살렸다면 그 이상의 도움을 올리는 것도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경기들에 비해 마시마는 조금은 잠잠하긴 했는데요. 아무래도 상대팀의 제의가 있다 보니 공격보다는 좀 더 아래에서 수비에 치중을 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래도 마시마는 역시 마시마죠. 사 대 사로 팽팽히 맞서던 그때 마시마는 본인의 주특기로 득점을 기록하면서 진짜 치열하고 알 수 없었던 두 팀의 경기를 원더의 승리로 가져와 버립니다. 정말 역대급 경기였습니다. 골때녀 수준이 이렇게 높았었나 싶기도 하고 이번 방송에서는 경기 전 필요 없는 장면 없이 경기 장면을 일찍 넣었는데도 두 시간을 꽉꽉 채워서 보여주었는데 언제 시간이 갔는지 모를 정도로 몰입감이 정말 장난이 아닌 경기였습니다. 이제 사 강에서는 다시 조추첨을 하게 되는데요. 육 강에서 이미 경기를 한 원더와 월클은 다시 찢어지고 구척이나 국대팸이 배정이 될 듯합니다. 사 강 팀의 면면을 보니 큰 이변 없이 진짜 딱 올라갈 팀들이 올라갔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원더와 월클 경기가 전반까지 이 대 이로 끝나서 어쩌면 불나비도 신락 같은 사 강 희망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지만 경기 결과를 다 보고 나니 사실 처음부터 어림도 없었구나 싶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